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내가 얘랑 지금 썸인데 지금이야? 얘 어때? 얘 어때? 어때? 마음 있는 거 같지? 마음 있는 거 같지? 마음 있는 거 같지? 또 이제 내 입장에서 그러지. 야, 이거 지금이다. 진짜다. 이거 지금이다. 궁각이다. 그럼 내가 이제 그러지. 이거 궁각이야? 궁각이야? 이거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예, 그러다가 궁 쓰면 바로 자살궁 돼요. 게임 터진다고. 바로 이제 팀원들한테 욕먹는 거야, 바로. 나 연애하고 싶은데 썸 탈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있냐요? 나 솔로인데? <laughs> 나도 연애 안 한 지 오래됐는데? <laughs> 아니, 잠깐만, 나도 솔로야. 이거 동맹이야 우리. 아니 솔직히 말하면 잘생기면 돼요. 아, 농담이고. 아니 너무 많아서 솔직히 말해서 연락 자체에 큰 의미 부여를 하지마. 일단은 첫 번째, 혼자 막 전전긍긍거리면서 아까는 카톡 바로 읽고 답해줬는데 왜 지금은 답이 느리지? 왜 두 시간 동안 답이 없지? 바빠서 못하는 걸 수도 있잖아. 친구 만나러 간 걸 수도 있고. 네 연락만 하루 종일 이렇게 뭐? 볼 순 없잖아. 아니 그 여사친 남사친들이 뭐 오대기야. 네 휴대폰만 하루 종일 봐야 돼? 썸 탔다고? 아니 맞잖아. 그 연락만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되는 건 아니잖아. 아무튼 너무 그냥 연락에 좀 연애 안 했으면 좋겠어. 내가 생각하기에는 횟수보다 더 중요한 거는 깊이라고 생각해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이거는 좀 케바케예요. 주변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거? 이것도 약간 썸이 망하는 기, 지름길이라 나는 생각해. 나는 개인적으로. 아니 좀 망하는 경우를 좀 많이 봐서 친구들 말 믿고 막 조급해 하다가 망할 수도 있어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내가 얘랑 지금 썸인데 지금이야? 얘 어때? 얘 어때? 어때? 마음 있는 거 같지? 마음 있는 거 같지? 마음 있는 거 같지? 또 이제 내 입장에서 그러지. 야, 이거 지금이다. 진짜다. 이거 지금이다. 궁각이다. 그럼 내가 이제 그러지. 이거 궁각이야? 궁각이야? 이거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예, 그러다가 궁 쓰면 바로 자살궁 돼요. 게임 터진다고. 바로 이제 팀원들한테 욕먹는 거야, 바로. 그리고 또 이제 약간 선물 공세 많이 하는 거? 썸인데 선물 공세 존나 하는 거 있잖아. 그러니까 기프티콘 같은 것도 한두 개면 괜찮은데 이제 막 빼빼로 했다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고민형 날라왔다가 막 개부담스러워요. 아니 썸이면 서로 처음부터 시그널 보낸다니까. 이게 찌리 찌리 한다 온다니까. 느낌이 와 그냥. 아니 상대가 관심 없는데 막 물질로 관심을 안 끌었으면 좋겠어 나는 그 썸 탈 때. 아니 나라는 사람한테 먼저 매력을 느껴야 되는 거잖아. 아니 선물은 관심 생기고 그때도 안 늦어. 돈으로 환심 안 샀으면 좋겠어 나는 진짜로 개인적으로 그 썸 탈 때. 그리고 이건 제일 중요한 거라 생각하는데 썸인데 남친 여친 행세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제발. 아니 지금 너희가 썸인 거지 남친 여친이 아니잖아. 솔직히 썸인 거잖아. 말 그대로 썸인 거잖아. 뭐 벌써 이러면 연애하면 얼마나 집착하려고 그래. 아니 뭔 김치국을 사발로 먹고 있어. 아니 뭐 썸 타면 결혼하는 거냐고. 아 결혼하시는 분도 있겠죠. 분명 잘 되는 분도 있겠지만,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 썸 탈 때 굳이 막 남친 여친 행세 같은 거 안 해도 느낌이 온단 말이야. 잘 될지 안 될지. 그냥 카톡 연락부터가 느낌이 와. 막 지우도 포켓몬 잡을 때 처음 보자마자 눈빛 교환하고 뒷내용이 보이잖아. 아, 얘 지우 포켓몬 된다 하면서 그런 느낌이 온단 말이야. 아니 고백은 확인용이지. 고백은 확인용. 궁금한 게 있는데 누구 좋아하면 그 누구도 그거 안다는 거 진짜인가요? 티가 나요. 그 좋아하면 티가 난다니까? 주위 친구들이 보기에. 아니 동자 스님이 와도 보인다니까 그건.
그 눈빛이가 틀려. 그 눈빛이가 이, 이 까라라 이 쇼로로가 있다니까. 꼭꼭 숨겨도 티가 나. 그 무미 건조하다가 평상시는 어, 어 하다가 그 사람이랑 같이 있, 있게 되거나 뭐 같이 일할 건, 건덕지가 있다고 하면 티가 나요. 그냥 약간 애가 up된 거 오래된 친구들끼리는 다 알잖아. 애가 기분이 뭔가 나쁘고 그런 게 다 보이잖아. 얘 약간 지금 기분이 up됐구나. 아무리 티를 안 내도 약간 그런 게 보인다니까. 그럼 연애할 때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뭐가 있나요? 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. 좋다가도 금방 질릴 수 있어. 약간 집착하는 거. 남친도 사람이야. 좀 쉬자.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내내 만나야 되는 거 있잖아. 약간 자기야 우리 언제 볼까? 언제 볼까? 이제 일 끝나고 피로한 몸을 이끌고 집에 왔는데 계속 만나자고 하는 거 있잖아. 그래 칠 일 내내 만나는 거. 남친도 사람이야 좀. 제발 좀 쉬자. 제발 좀. 어? 아니 근데 나는 이거 스무 살 때부터 늘 똑같았어요 진짜. 나는 일주일에 <laughs> 매일 못 만나 죽어도. 나는 이거 지금도 바뀌잖아. 아니 나도 집에서 좀 메이플 좀 하고 오버워치도 좀 하고 어? 누워서 소설도 보고 웹툰도 보고 좀 어? 집에 있고 싶다고 나도 그냥. 그럼 또 그렇게 말할 수 있어. 나랑 만나는 게 일이야? 오 주여. <laughs> 나랑 만나는 게 즐겁지 않아? 안 행복해? 난 매일 보고 싶은걸? 변했네. 나 안 좋아하네. 아니 너랑 있는 게 힘든다는 게 아니라 그냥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. 나도 제발 좀 이해 좀 해줘라. 어? 근데 그거 생각해보면 일주일 동안 잠깐 삼십 분이라도 얼굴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오늘 왜 그럴까? <laughs> 아니 통화만 하면 안 돼? 아니 너에게 닿기를 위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은? 시간이 아니야 그거는? 안 볼 수 있잖아. 죽는 거 아니잖아. 너도 일했고 나도 일했잖아. 하루는 좀 쉬자고 이해해줘. 아니 어? 군대에서도 개인정비 시간은 준다니까. 아무리 재미있고 행복한 연애여도 쉬어야 할 때는 무조건 있어야 해. 내가 느끼기에는 이게 가장 커. 내가 느끼기에는 이 집착이 가장 큰. 서로 사생활을 좀 지켜주면서 거짓말은 그냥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고, 뭐 남사친 문제도 그렇고 여사친 문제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는 그건 인간적인 도리잖아. 나 오늘 좀 많이 피곤해서 일찍 잘게 내일 봐 라고 보내놓고 메이플한 것도 그것도 거짓말일까요? 죄송합니다. 그 <laughs> 제가 일하고 그냥 좀 쉬고 싶었습니다. 여사친을 만난 건 아니고요. 그냥 뭐 밖에 나가서 헛짓거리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집에서 메이플 하면서 여자친구한테 잔다고 하고 메이플 했습니다. 예, 양심 있고 얘기할게요. 아, 예, 죄송합니다. 그 예, 과거 여자친구분 중에 한 분이실 거거든요. 세 분 다 그랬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 한 분만 그런 게 아니라 세 분한테 다 그랬네요. 죄송합니다. 뭐 씨씨티비 달아난다 어떻게 알았지? 아니 뭐 어떻게 한 거야? 진짜 최악이라고요? 죄송합니다.